안녕?
방송 중인 인간이 무슨 일이시죠?
방송 중인 인간이 진상 피려고 전화했어요.
뭐라고요?
진상 피려고 전화했거든요?
아, 진상 필라고 전화했다고.
아,
언제나와 같은 탐미네요?
맞아요. 언제나 같은 탐미입니다.
취하셨나요?
네.
아, 야, 자랑인가?
자랑이지. 탐미 방송에서 취했다? 자랑이지. 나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최근에 방송을 안 킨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시청자분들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 공지 올렸어. 어제 말고는 다 공지 올렸는데?
그거 아니 그 공지가 그 공지가 그 공지가 그 이게 아니라 넌 맨날 아픈 이유가 뭔지를 공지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
맨날 아픈 이유요?
응.
아, 제가 최근에 그 생활 패턴이 완전 뒤집어졌거든요.
응.
근데 제가 생활 패턴이 뒤집어지면 먹는 것마다 소화를 못 시켜요. 그래서 이제 먹고 체하고 먹고 체하고 먹고 체하고 <laughs> 누워있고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 잠깐만. 사랑 싸움이 아니라 사람 싸움이요. 치정이 아니라 치열한 싸움이요. 이 단어가 좀 틀렸어요.
아, 그치. 좀 치열하게 싸우긴 해.
어.
한 대라도 더 때리려고 그냥 눈을 시뻘겋게 뜨고 있는데.
그치. 아, 제가 솔직히 이제 vrchat 온라인상에서 여성분한테 욕한 적이 없거든요. 유일하게 욕한 인간입니다, 내가.
아우, 영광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인간은 저를 남자로 안 보고요. 저는 여자로 안 봐요. <laughs>
그쵸.
그거 있죠, 여러분. 동족 혐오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거든요.
그쵸, 그쵸.
생각보다 얘랑 동족이거든요. 성향이.
그쵸, 그쵸.
<laughs> 동족 혐오가 괜히 있는 게 아닌가 봐.
그쵸.
잠깐만.
아, 뭐야?
순간 술 깼어. 잠깐만. <laughs> 한번 우리 엮어볼까요, 그럼? 여러분들랑 같이?
다 깨버리겠네,
방송 중간에 전화해가지고 술주정하는 인간 나밖에 없어. <laughs>
진짜 술주정이거든요. 근데 술주정하고 이제 나중에 진짜로 그 주정뱅이가 찾아온다.
받을 만한 인간이 얘밖에 없어요. 받아주는 인간도 이 인간밖에 없어요. 혹시 우결 생각 있니?
우결 생각이요?
우결 한번 해볼까? 너 해볼래?
연병 네 알아서 해라지.
나밖에 없어. 여러분 잘 어울려 보이죠?
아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지금 말해볼래요?
같이 갈래? 너를 위한 자리를 한 자리 준비해왔어.
여러분들 재밌고 여러분들 즐거운 것만 생각하십시오.